첫 번째, 흉성과 두성의 밸런스를 좀 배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흉성을 너무 과하게 쓰진 않는지, 혹은 두성을 너무 과하게 써서 목소리가 약해지진 않는지, 이런 것들을 점검해 볼 수 있고요. 그 두 가지도 아닌 적절한 밸런스에서 노래하는 걸 여러분들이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말씀드리지만 후두 위치. 단순히 후두의 위치 딱 그 하나만으로 목소리의 건강을 해치거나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긴 좀 어렵지만, 보통 목소리를 잘못 사용하고 있으면 그 결과로 목을 조여서 후두가 높아지는 경우가 생기고, 아 혹은 너무 두껍게 내서 후두가 낮아지는 경우가 생깁니다. 적절하고 건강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후두가 그 중간 위치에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.